해보고 또 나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을 가진다는 것. 여러분 이거 to 부정사예요. 명사적 용법입니다. 꿈을 가진다는 것. Today, 자 읽어볼까요? Today, my friends and I
My friend and I talk our dreams.
talked about our dreams. 자, 순서 어떻게 해요? 오늘 내 친구들과 나는 뭐야? 뒤에서부터 앞으로. 뭐에 대해서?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some of them want to be doctors, teachers, or government officers. Government officers.
A government officer.
자, some of them 무슨 말일까요? 그들 중에 일부는 이런 거예요. 네. 여기가 그들, 그들이 누굽니까? 친구겠죠? 내 친구들 중에 some, 일부는 뭐가 되고 싶어요? Want to be. 네, want to be는 여러분 알고 있을 거야. 되고 싶다. 뭐가 되고 싶어 한대요? 의사가 되고 싶어 하고, 교사가 되고 싶어 하고, 여러분이 읽어봅시다. Government.
Cover.
Government. 정부입니다. 정부의 officers. 뭡니까 이거는? 공무원, 관리. 정부 관리가 되고 싶다는 게 여러분 쉽게 말해서 우리가 가장 안정적인 직업으로 어, 뭐라고 알고 있죠? 공무원. 그렇죠? 해봐. Government.
Government.
지금은 윤석열 government. 자, 그러나 해봐. But Inho really impressed me. Impressed me. 그러나 인호가 정말로 나를 어떻게 해? 자, impress는 동사 중요해요. Impress는 감명을 주다. 또는 깊은 인상을 심어주다. 자, 누구는? 어, 인호라는 아이가 나에게 뭘 줬어? 깊은 인상을 심어준 거야. 자, Inho said his dream is to have a nice big house
His dream is to have a because
with a beautiful garden. 그의 꿈은 뭐랍니까? 여기 to have가 여러분 알고 있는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에요? 명사적 용법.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의 꿈은 뭐다? 가지는 것이에요. 뭘 가지는 것이라고요? 크고 멋지고 큰 집인데 뭐가 있는 거야? 예쁜 정원이 있는 거야.
He wanted to invite
Wanted to invite
us to his garden party.
his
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누가? 인호는 어디로? 그의 가든 파티로 누구를? 우리를 뭐하고 싶어 했대? 초대하고 싶었어요. 초대하기를 원했어요. I asked him, I asked him.
I asked him.
나는 물어봤다. 이거 사형식이에요. 뭘 물어봤어? How he would earn the money. 시작. How he would earn the money. 어떻게 뭐 한다고요? 어떻게 뭐라고요? 이게 의문사죠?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 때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he가 뭐야? 주어죠? 여기 뭐야? 동사. 그래서 간접 의문문을 뭐라 한다? 의주동.
의주동.
예, 의주동이 뭐야? 의문사에다가 주어에다가 이렇게 동사 구가 한꺼번에 오는 거를 간접을. 자, 그가 내가 그에게 뭘 물어봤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그가 봐, would.
그
이거는 학생들 잘 몰라요. 이거는 이 would라는 거를 우리가 조동사라고 그러죠. 이 조동사는 잘 봐. 과거의 미래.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 의미가 있다는 거죠. 과거의 미래. 근데 어떤 사람이 과거에 어떤 말을 하거나 과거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 근데 그 일은 나중에 일어날 거잖아. 그렇죠? 과거에 뭐 했다고요? 말을 했거나 과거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근데 그 일은 언제 일어난 거야? 말했거나 생각했던 것보다 언제? 상대적으로 미리 일어날 수 있지. 그때 우리가 would를 써야 돼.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뭐라고 한다? 과미. 과거에서 미래를 표현할 때는 would를 쓰는 거야. 자, 그래도 물어봤지. 뭘 물어봤어? 야, 넌 어떻게 그 돈을 earn, 벌다요. 도대체 그 큰 집에다가 뭘 가지고 있을 거래? 큰 집에다가. 큰 정원이 있을 거라잖아. 좋은 정원이. 그 돈 어떻게 벌 거냐? 무슨 돈이야? 살 돈. 뭘 사? Such a big house. 그렇게 큰 집. 그래서 우리가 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such a 명사. 해볼까요? Such a 형명. 자, 이거 소리 내어서 읽어봐야 됩니다. Such a 혁명. 한 번 더, such a 혁명. 뜻은요, 아주 땡땡한 명사입니다. 그러면 이 번역이 너무나 쉽죠. Such a big house니까 아이나 어떻게 번역하면 되니? Such a big house. 아주 큰 집이죠. 그래서 무슨 말이니? 그렇게 아주 큰 집을 사고 또 뭐 할? Hold party. 아니나 hold가 무슨 말일까? 파티를 자연스럽게 생각해봐. 우리는 파티를 뭐 해? 그렇죠. 더 쉬운 말로. 파티를 열다. 파티를 hold할 만한 그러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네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봤죠. 좀 무슨 질문을 한 거야? 좀 현실적인 질문합니다. 복습들을 하시고요. 다시 정말 중요한 거야. would는 뭐라고? 과거에서 미래를 말하고 싶을 때 씁니다. 그래서 물었죠. 뭐라고? 어떻게 그가 어, 뭐 그렇게 큰 집을 사고 파티를 열 돈을 벌지? 뭐 현실적인 질문한 거야. 너 어떻게 돈 벌 거야? 라니까 걔가 뭐라 그래? When Eno heard this. 그가 뭐 했을 때? 이노가 이것을 들었을 때. 뭐 여러분 알고 있는 동사 hear 과거입니다. 이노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이것이 뭐라고 생각해? 응? 진아. 여기서 말하는 this가 의미하는 게 뭐죠? 그렇죠. 어떻게 네가 돈 벌래? 라고 했을 때 그가 reply 했다. 도훈아, reply라는 동사 모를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상 이렇게 double quotation을 해서 직접 한 말을 인용하고 있어. 그러면 reply라는 동사의 뜻은 그렇게 질문했으니까 쟤는 어떻게? 저렇게 reply 했다.
Right.
그게 뭐야? 대답하겠죠. 여러분 인터넷에 뭐 있어요? 위에나 무슨 글이나 이런 거 밑에 뭐 써요? 댓글 달다. 답글. 그게 reply야. 자, 이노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답했어? 다 같이 읽어봅시다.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I'm looking
what I want to be in the future.
for the future, and I'm going to take my
And I'm going to take my time. 무슨 말이에요? 나는 looking for 하고 있다. 여러분, look for 뭐야? 찾다라는 말이에요. 나는 지금 찾고 있는 중이야. 뭘 찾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미래에 원하는 것이에요. 또는 무엇이라도 돼요.
둘 다 의미는 사실 크게 여기서는 예, 큰 문제가 생기진 않아. 그냥 무엇이라 해도 번역해도 되고 것도 돼요. 근데 여러분 학교에서 우리 뭐라고 그랬어? 이거 무엇이 되면 의주동이라고 했죠. 아까 의주동이 뭐라고 그랬니? 간접 의문. 간접 의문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간접 의문은 그냥 명사 같은 거야. 그냥 일종의 우리가 가장 주어, 동사, 목적어로 많이 쓰는 그냥 명사 같은 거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나는 뭘 찾고 있다? 내가 미래에 뭘 원하는지 지금 찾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나는 뭐야? I'm going to 하려고 한다. 자, 봐. Take my time.
Take my
예, 여러분, take your time라고 하죠. 무슨 말입니까? 서둘지, 서둘지 않고 일종의 여러분 시간을 가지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 미래에 어떻게 막 하고 싶다 그걸 막, 막 충동적으로 결정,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뭐 한대요? Take my time. 시간을 두고 지켜볼 거다 이 말이죠. 시간 한번 가져볼 것이다. 당장은 내가 뭐 할지 지금 뭐 답은 없고 나 지금 찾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목표가 있어요. 목표는 뭐야? 좋은 집에 파티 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계속 읽어봅시다. Actually. 뜻이 뭡니까? 사실은, 뭐죠? Actually, I don't want to plan. 나는 뭐야? 나는 계획하고 싶지 않아. 뭐를? My entire life. 봐봐. My entire life. 내 전체 인생입니다. 여러분, 누가 전체 인생을 계획할 수는 있죠. 뭐, 몇 살부터 몇 살까지는 뭘 이루고, 그 다음부터는 뭘 이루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뭐 하고 싶지 않대. 나는 내 인생 전체를 계획하고 싶진 않아. 라고 하니까 이게 entire가 바로 전체입니다. Entire. Entire. 음. 나는 내 인생 전체를 계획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어. 왜? 지금 나이가 몇 살이야? 십사 세. At the age 하면 나이에란 말이잖아. 몇 살 같은, 몇 살 나이에? 열네 살이라는 나이에 나는 내 인생 전체를 계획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음. 그리고 그는 added 했다. Add 뭐야? 덧붙이다. 말을 더하다. 말을 그 말에다가 이제 말을 하나 덧붙였어. 자, 중요한 말이 나올 것 같으니까 같이 읽어보자. 해봐. However.
However,
However 알죠? 그러나 I like to meet people and have parties with them. 무슨 말? 이게 뭘 좋아한대요? 나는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하고 또 뭐야? 그들과 파티하는 걸 좋아하니까. So, maybe. 그래서 아마도 a party planner.
Might become a possible goal in the future.
I a possible
그렇죠. 그래서 party planner 뭐야? 미래의 possible goal인가 어떻게 해봐. 읽어보세요. Possible. 이게 가능한이라는 뜻입니다. 가능성 있는 가능한 목표가 될 수도 있다. 여러분 might 조동사 알죠? 될 수 있다라고 해서 강한 확신인가요? 약한 추측인가요? 강하게 말하는 거예요? 약하게 말하는 거예요? 약하게 말하는 거예요. 뭐 내가 열네 살에서 열네 살에서 내 인생 전체를 계획하기는 그래. 하지만 내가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고 파티 즐기니까 그러니까 파티 플래너가 아무래도 내 미래에 그럴 법한 가능성이 있는 그러한 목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나 but for now. 그러나 지금은 지금까지는 당장 지금은 뭐야? It's not my final dream. 이것은 나의 뭐가 아니다? 최종 꿈은 아니야. 열심히 합시다. I was always worried. 해봐. Was worried. 여러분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worried 하면 여러분 간단한 뜻이죠. 뜻이 뭡니까? 걱정하다. 이 글쓴이가 뭐라고 그래? 나는 항상 걱정스러웠어. 왜요? Because I didn't have a dream. 왜 걱정스러웠죠? 나는 꿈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했죠. 꿈이 없으면 뭐라고 그랬잖아요. 꿈이 없으니까 공부나 해라. But now, 그러나 지금 어떻게? I know, 나는 알고 있다. It's not a problem. 뭐가 아니다? 문제가 아니다. 뭐 돈이 더 공부 열심히 하면 변호사 될 거고, 변호사 되면 네, 대통령에 도전해 볼 수도 있죠. We are just teenager. 우리는 뭐다? 십 대다 이 말이죠.
Yeah.
Someone. The future 뭡니까? 미래는 holds 뭡니까? 붙잡고 있다. 뭐를? 많은 가능성. 여러분, many possibilities. 미래는 많은 가능성을 갖고 있어요. The important thing 뭐죠? 중요한 것은 뭐다? That we imagine. 해봐, imagine. 우리가 뭐 하는 거야? 상상하는 거야. 뭘 상상해? 행복한 미래. 누구를 위한? Ourselves가 이게 재귀대명사라 해서 우리 자신. 누구를 위한? 우리 자신을 위한 행복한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 지금 당장 내가 뭐 될지 어떻게 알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상상해 보는 거야. 왜 우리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십 대이기 때문에 뭐 딱히 지금 꿈이 없을 수 있어. 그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는다. 아까 그 친구도 뭐야? 인어도. 꿈이 뭐야? 큰 집에 파티 여는 거잖아. 근데 구체적인 계획은 계속 없어. 근데 이것저것 따져보니까 혹시 어떤 직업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요리사.
파티 플래너.
성심당 가면
네, 아무튼 이렇게 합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보도록 할게요. 자, as our future has many blank.
네.
여러분 as가요. As가 여러분 금방 우리 중삼들은 잘 아는데 때문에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뭐 하기 때문에 얘들아, 우리의 미래가 많은 뭘 갖고 있어? 처음에 기회, 많은 문제, 많은 직업, 많은 가능성, 많은 어려움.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우리 글을 쭉 읽어봤으니까 절대 안 되는 두 개는 제, 제끼자. 뭐 이 번과 삼 번도 안 되고 또 뭐? 이것도 안 되죠. 그죠?
이거 사 번이에요.
어, 여러분, 이거 아까 뭐랬습니까? Possible.
Possible.
해봐. Possible. 이거 가능한이라는 형용사예요.
네.
그럼 possibility는
어, 몰라요.
맞아요. 이거 너무 중요해요. Possibility. 가능성이요.
가능.
기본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친구들은 이 두 단어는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볼까요?
이건 알고 있었어.
Possible.
Possible.
잘했어. Possibility. 어, 역시 돈이 you want to be a lawyer.
쌤, impossible는 불가능한.
맞아요. 대학생 너 뭐야? 이 변호사 되겠네. 요즘 공부하면. 자, 그 다음에 it is not a 뭐야? 이것은 큰 뭐가 아니래요. 문제가 아니죠. 뭐가? 우리가 뭐 하지 않는 거. 우리의 미래의 꿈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 큰 문제는 아니죠. 답은 사 번입니다. 당장 그런 거 없어도 된다. 자, 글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건 몇 번인가요? Writer, 그 글쓴이의 미래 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Some of my friends' hobbies. 이거 틀렸죠? 제가 적었어요. His hobby. His friend's hobby. 이거 지금 출판사가 지금 막 문제를 잘못 내는 거야. 자, 이 글쓴이의, 글쓴이의 친구의 hobby가 나와요, 안 나와요? 모르죠. 자, what, 것. 인호가 미래 되고 싶어하는 것. 비스무리하게 나오긴 하죠. 뭐, 파티, 파티, 플래너인데 한번 더 끝까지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뭐라 그래? Maybe라고 했어요. Maybe, might, 아마도. 해봐. The size of the location in Inho's house. 뭐, 인호 집에 미래 집인지 현재 집인지도 몰라. 맞죠? 미래 집이라고 해야 돼. 이거 출판사 문제 잘못된 거야. 출판사를 까는 거야, 내가. 미래 집인지 현재 집인지 몰라. 근데 그 크기와 location.
Location.
아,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도가 있어. 아, 우리 집 여기 있다 하면 이걸 뭐라 그래? 집에? 우리 집 여기 여기 있어, 우리 집. 그럼 여기야, 우리 집. 집에 이응치읓. 맞아요. 위치. 봐봐. Location.
네, location은 위치입니다. 여러분, 인호의 집 위치와 크기 나와요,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오죠. 자, 마지막 어, 작가의 point of view. 아, 이런 거는 여러분, 이런 독해를 공부하다 보면 배울 수 있는 거죠. 자, 읽어볼까요? Point of view.
보이나
다시 point of view. 관점이란 말이에요. 관점. 뭐야고요? 관점. 뭐의 관점? 작가가 가지고 있는 관점. 무슨 관점? 미래에 관해서 작가가 가지고 있는 관점. 뭐예요? 답은 오히려 오 번이 더 맞죠. 왜요? 글의 주제잖아요. 작가는 어떻게? 뭐라고 했어? 미래 꿈에 대해서. 당장은 없고 없을 수도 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야? 그게 문제도 아니다라고 얘기했죠. 그렇죠? 그러면 다음에 오 번이 더 주제에 더 가깝다. 그래서 여기서 왜 답을 찾기 어려운 거니? Point of view. 그렇죠? View가 생각하면 보는 거 맞아. 하지만 point of view는 어떤 뜻이다? 관점. 즉 미래의 꿈에 관한 글쓴이의 관점은 아까 뭐라고 그랬니? 끝에. 요약도 됐잖아. 뭐라고 그래? 여기 마지막으로. 난 옛날엔 걱정스러웠어. 꿈이 없다는 게. 하지만 지금은 뭐야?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아. 우리는 그저 십 대일 뿐이야. 미래는 많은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미래의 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하고 미래, 행복한 미래를 생각해 보는 것이 더 중요해. 맞죠? 자, 꿈에 대한 그의 생각이 묻어나죠. 마지막에. 자, 글에 나온 표현 중 우리말 풀이가 잘못된 거. 자, earn the money. 아까 돈을 벌다. 맞아요. Earn the money. Hold the party. 파티를 아까 우리 아이니가 대답했죠. 봐봐, such a big house 뭐죠? 그렇게 큰 집. 아주 큰 집. 맞아요. Take my time. 아니죠. 아까 take my time 뭐라고 그랬니? 도나.
어,
아, don't rush. Take your time. 따라봐. Don't rush.
Don't rush,
Take your time. 무슨 말이야? 막 그래. Oh, don't rush. Take your time.
아, 저 알아요.
어.
이거 테, take time.
그래. 서두르지 않고 많은 거. 충분한 시간을 가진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거나 충분한 시간을 보내는 거를 take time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at the, of the, at the age of fourteen, 열네 살 나이가 맞는 말이기 때문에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아까 looking하고 뭐라고 했죠? 찾고 있는 중이다 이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 현재?
진행형.
오, 그렇죠. 현재 진행형에 쓰인 겁니다. 여러분, ing가 두 가지로 쓰이죠. 하나가 뭐야? 현재 진행형 하는 중으로 쓰이기도 하고 하나 뭐야?
진행.
동
음,
명, 사.
명사.
뜻은 뭐뭐 하는?
것.
그래요. 문법이 그래도 잘하네. 그러면 여기서 뭐 많은 것을 고르면 되겠죠. 아, 뭐 많은 것은 답이 아니죠. 뭐 하겠어요?
Swing, swimming,
The movie is interesting. 영화는 흥미로운, 흥미롭다. 자, 우리 뭐야? 시작해보자. 뭐야? 그, 어, 처음에 시작해보자. Let's start at the beginning. 처음부터 시작해보자. 주디는 지금 뭐 쓰고 있어?
make.
그 이제 엄마한테 편지를 쓰고 있는 중이다. 이거 가장 가깝고 나는 어떻게 수영장이죠. 또 아니죠. This is really surprising. 이건 뭐와 똑같아요? 이 surprising은요, 형용사 수식해 주는 거예요. 앞 뒤에 있는 뉴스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 답은요? 삼 번이 현재 진행형, 현재 분사.
아깝다.
뭐뭐 하는 중이다. 자, 우리 질문 한번 오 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Why does Eno want to be a party planner?
Why does you want to be
네, 이노는 왜 파티 플래너를 좋아한다고 본문에 나와 있나요? Because he
이
자, enjoy라는 동사를 썼어. 다나야, enjoy라는 동사는 어떤 특징이 있어? 맞아요. 이 enjoy 다음에 그럼 다나야, to meet로 해야 되니 meeting으로 해야 되니? 그렇죠. So he enjoy meeting. 누구를 만나는 걸 좋아해? People이죠. 그리고 뭘 더 좋아해? 뭐 좋아해? 파티가 파티? Have a party죠? Having parties. 이거 한두 개가 아니니까요. 이렇게. 네. 여러분 왜 선생님 미팅했다고요? Enjoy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고 여기는 왜 또 having을 했습니까? 병렬 구조. 뭐라고요? 똑같은 품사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S 왜 붙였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 이것들 다 신경을 써서 적으셔야 된다. 전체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거 봅니다. Can you imagine? Everybody imagine. Yes. Imagine 여러분 너무 흔한 단어입니다. 상상하다는 뜻이죠. Can you imagine? 여러분은 상상을 할 수 있나요? Your life. 여러분의 인생인데 뭐 없는? 여러분 ener without이 뭡니까? 뭐뭐? 없는, 없이. 즉 어떤 게 없는? 에너지가 없는 세상. 여러분 인생 상상할 수가 있을까요? Our lives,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은 어떻게? Would be difficult. Different, 막 다를 것이다. 뭐 없이는? 에너지 없이는. 그럼 결국 이 얘기가 지금 뭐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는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죠? 에너지가 없으면 우리 살 수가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읽어볼까요? Energy is very important in our lives.
Is very important.
당연히 에너지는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맞죠? 그럼 그 얘기를 계속 비슷하게 가야 돼. 자, it does many things for us. 에너지는 한다. 뭘 해요? 많은 것들을 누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에너지는 gives us. 우리에게 뭐 준다? 준다. 뭘 줘요? 힘을. 어떤 힘? 우리의 전등을 turn on 뭡니까? kill power. 힘을 준다. 또는 동력. 에너지는 keeps. 우리를 어떻게? 유지시킨다. 뭘 유지시켜요? Our food. 우리의 음식을 어떻게 유지시켜요? 신선한. 우리의, 이거 오형식 동사입니다. 우리의 음식이 신선하게 유지시키도록 해준다. There are 있다. 뭐가 있어요? There are many ways가 뭘까요? 많은 무슨 방법? 에너지를 얻는 방법들이 많다. 이것은 또한 keeps 유지시킨다. 우리를 따뜻하게. 갑자기 사 번은 뭐예요? 나머지 번호들은 에너지가 우리를 위해 해주는 것. 뭐라고? 적으세요. 에너지가 우리에게 해주는 것. 그런 얘기를 주로 얘기하는데 뭐는 생뚱맞아요? 네, 사 번은 뭐야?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방법, 에너지를 얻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쌤, use가 뭐예요?
어? 어디?
에너지.
Us, 우리. 에너지가 우리에게 해주는 것.
use.
십오 번까지만 다 해볼게요. 십오 번 틀렸나요?
예.
십오 번 공지사항을 잘 읽고 A, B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해봐. Notice.
Noti.
이게 공지예요, 공지. Who? 누구에게? 모든 학생들. All students in Jim Brown's P E class. 이런 P가 뭐야? 체육 수업이죠. Jim Brown의 체육 수업에 있는 모든 학생들. 언제? nine A M Saturday, June eighteenth. 유월 십팔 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What? 무엇? Activities. 여러분, activity 뭐예요? 활동들입니다. Activities. 활동들. 어떤 활동들? Could change. 바꿀 활동들. 어떤 활동들? Depending on the weather. 뭐야? 아, 이게 활동은 바꿀 수 있다. 야, 이거 좀 어려운 표현입니다. Depending on.
된대요.
땡땡에 따라. 뭐에 따라? 네, 날씨에 따라 활동은 바꿀 수 있다. 날씨가 좋으면 축구를 알겠지만 날씨가 나쁘면요. 바꿔야 한단 말이죠. 자, 볼까요? 나는 공지사항을 봤다. 어디? 보드가 뭐야? 보드. 게시판.
게시판에서 공지사항 하나를 봤다. 당연히 학교고요. It was from Mister Brown. 미스터 Brown 선생님으로부터 온 공지사항이었다. According to 뭐죠? 아, 너무 중요하네요. According to.
어,
한번 according to. 예, 뭐뭐에 따르면이에요. 뭐에 따르면? 그 공지사항에 따르면 I will be able to. 따라봐. Able to. Be able to는 여러분 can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앞에 조동사가 있잖아. 두 개 조동사 쓸 수 없어. 뭐라고? 조동사 두 개를 연결해서 쓸 수 없다. 그 뒤쪽은 바꿔야 돼. 그래서 can을 뭐로 바꿨다? Be able. 뭐라고요? Be able to. 그래서 나는 뭐가 가능할 것이다? 땡땡 할 수 있다. If가 뭐죠? 만일이죠. 만일 뭐 한다면 it is fine. 날씨가 좋다라면 뭐 할 수 있어? I will able to play soccer 또는 play outside. 그렇죠?
Outside.
바깥에. 그 질문 계속하는 거 얼마나 좋니? 가만히 손 뜨는 것보다 훨씬 그게 좋은 거예요. 모르는 걸 질문하는 게 최고입니다. 여러분 정답에는 뭐가 나왔어요? Play soccer. 그러나 나는 have to. 여러분 have to 뭐야? 해야 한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해야 한다 뭐예요? 조동사. Must죠. 똑같아 봐. 아니나 봐봐. 여기 will도 조동사고 must 쓰게 되면 조동사잖아. 뭐가 똑같아? Will, can 안 되듯이 will, must도 안 돼. Must를 뭘로 바꿔야 돼? Have to로 바꿔야 돼. 나는 뭐 해야 될 것이다? Play table tennis 뭐죠? 탁구를. Inside. 만일에 뭐 하다면 if it rains. 이게 비가 오다는 영어로 it rains.
It rain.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